상가주택을 투자하고 싶은데 중과세 없이 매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취득세부터 좀 중과세잖아요.
어, 네.
그럼 취득 시부터 주택에 해당하는 부분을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해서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MPATV의 강다영입니다. 오늘은 빌딩 분야 자문위원이신 김윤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영상에서 상가주택을 매수할 때 주택 부분을 중과세 없이 살 수 있다고 하셨었는데요. 상가주택 매수 시에는 어떤 중과세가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중과세 없이 상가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 좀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중소형 빌딩 투자하다 보면 상가주택, 결합형의 상가주택을 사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상가하고 주택이 결합된 형태잖아요.
네.
근데 바로 앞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주택에 해당되는 부분은 취득할 때에도 취득세 중과세, 다주택자일 경우엔 취득세 중과세, 그리고 보유 시에는 종부세 중과세가 붙게 돼요.
네.
특히나 이제 법인 같은 경우에는 그 과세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지죠.
음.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상쇄를 시킬까를 계속 고민을 하면서 상가주택을 매매를 하게 되는데요.
네.
다 돼 있는 걸 사면 좋겠죠. 하지만 다 돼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그 매매 가격에 그 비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접근하실 때 아, 좀 비싸지 않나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없애기 위한 방안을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부동산 취득세 중과, 종부세 중과 부분은 개인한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법인 같은 경우에는 단일과세로 해서 취득세에 주택 부분은 취득세가 12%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종부세 같은 경우는 단일과세로 3%, 6%가 붙어요.
음.
그래서 요거를 없애야지만 절세가 되면서 올근생으로 바꿔서 투자했을 때 시너지가 좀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뭐 이런 의미는 결국은 세금 왕창 부과하는 의미가 뭐겠어요. 법인은 주택 투자하지 말라는 얘기거든요.
음.
법인은 주택 투자하지 말고 개인 같은 경우는 1가구 1주택으로 한정해서 투자를 하시고, 내 집이 내가 살 집 외에는 투기를 하지 말라.
네.
이제 더 이상은 그 이상은 보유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비싼 세금 내면서 굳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음.
그러면 안 하면 되는데, 근데 빌딩 투자를 하면서 투기하지 말라는 것이지 사실은 아예 투자를 하지 말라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 이제 고민을 지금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법인이나 아니면 일가구 주택을 가지신 분들도 다 상가주택에 투자하고 싶으실 수 있잖아요.
네.
네, 오늘 모두 솔깃하실 것 같은데요.
<laughs> 네.
<laughs> 상가주택을 투자하고 싶은데 중과세 없이 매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취득세부터 좀 중과세잖아요.
어, 네.
그럼 취득 시부터 주택에 해당하는 부분을 근린생활시설로 용도 변경해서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음, 네,
그래야 처음부터 중과세를 면하면서 갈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용도 변경해서 상가주택을 전체가 근린생활시설로 변경된 올근생 건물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싸요.
네, 네,
그래서 보유하면서 종부세도 자연스럽게 중과세에 처음부터 이제 바꿔서 들어가면 보유하면서 발생하는 종부세 중과도 여기에는 해당되지 않으니까 세금 부담이 많이 완화가 되겠죠. 이때 용도 변경은요, 취득할 때 바로 이루어져야 되고 잔금 전에 용도 변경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잔금이 치러져야지만 취득세 중과가 안 됩니다.
음, 네. 그러면은 잔금 전에 이게 이루어져야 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좀 뭐 필요한 그 과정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좀 약간 매수 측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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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울 것 같죠.
네.
그런데 가까이에 건축사가 내 편인 건축사, 유능한 건축사가 한 분이 계시면 용도 변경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고요.
음,
그리고 용도 변경의 프로세스만 좀 인지를 하고 계시면 스스로도 용도 변경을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근데 모든 건물을 내가 아무리 친숙한 건축사가 옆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모든 건물을 다 검토시킬 수는 없어요. 바쁘신데. 그래서 사전에 투자자가 먼저 프로세스를 인지를 하고 그 용도 변경하는 방법을 대략적인 거를 이해를 하고 계시면 딱 필요한 것만 건축사한테 의뢰를 하실 수가 있고, 그러다 보면 비용이랑 이런 부분들도 좀 세이브가 되겠죠. 제가 프로세스를 잠깐 띄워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용도 변경을 필요로 하는 상가주택을 매수를 할 경우의 프로세스입니다. 계약 전에 검토 사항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좀 설명이 필요하니까 프로세스만 먼저 살펴볼게요.
네.
계약 전 검토사항 다 체크가 끝나면 매수 결정이 되시겠죠. 아, 이건 용도 변경이 가능하겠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매수 결정을 하시고, 그리고 이제 계약서를 작성을 하는 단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전에 검토했던 그 프로세스 그대로 계약과 동시에 계약서 쓰자마자 바로 은행에 대출 신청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섭외되었던 검토 같이 하셨던 건축사하고 용도 변경에 필요한 과정들을 들어가셔야 돼요.
음,
과정을 바로 시작을 하십니다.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는 명도가 필요한 경우는 시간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조금 여유가 있기는 하지만 주택을 명도를 한다던가 임차인을 내보내야 되는 과정들은 또 몇 개월씩 걸리기도 하니까 이 과정도 좀 유념해서 건축사랑 시기를 좀 조절하면서 가셔야 되고요.
네.
주택 부분 이렇게 해서 검토 대출 신청은 미리 처음부터 해놓으시고, 그다음에 건축사하고 용도 변경에 필요한 과정은 잔금일을 알려주시면서 미리 준비는 하셔야 돼요. 그리고 바로 주택 부분은 계약과 동시에 주택 부분 명도를 시작을 합니다. 이 주택 부분 명도 주체도 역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건데, 명도가 되고 나서 완벽하게 임차인이 나가셨다라고 하면 철거를 시작을 하고, 철거가 완료가 되면 건축사하고 같이 용도 변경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신청은 매도자가 하셔야 되세요. 이 건에 대해서도 매도자와 매수자가 합의사항으로 이루어내셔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용도가 완벽하게 됐다라고 하는 확인은 건축물 대장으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상 용도가 주택에서 근린생활시설로 변경이 됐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과정이 완성이 됐다고 하면 잔금을 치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프로세스, 화면에 보여드린 이 프로세스대로 가시면 안전하게 용도 변경을 하시면서 상가주택을 매수하실 수가 있으세요. 큰 프로세스는 이런데 모든 것들은 계약서에 날인하기 전에 해야 되잖아요.
네.
사실 도장 찍고 계약금 가면 이거는 되돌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전에 계약서에 날인하기 전에 검토해야 되는 것들 몇 가지를 먼저 좀 짚어야 돼요.
음. 네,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이 먼저 돼야지만 되는데,
네. 네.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부터 검토를 하시고, 건축사하고 검토를 하시고, 건축사한테 주기 전에 내가 먼저 한번 볼 수 있는 정도 수준까지는 좀 올라오셔야 부동산을 봤을 때 돈이 되는 부동산들을 골라내실 수 있는 안목이 생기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법인으로 매수할지 개인으로 매수할지를 결정하는 부분은 나중에 양도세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그리고 또 내가 만약에 가족법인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자제분들한테 시드머니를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
네. 음.
물론 개인에 비해서 법인 자금은 함부로 쓰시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증명하면서 움직이셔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점도 있지만, 그에 반해서 여러 가지 세금이라던가 양도세라던가 아니면 내가 합법적으로 자제분들한테, 가족한테 이 지분을 이양할 수 있는 근거가 또 되기도 해요. 그래서 많이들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법인 매수이기도 한데, 이거는 개인의 투자 방향에 따라서 그리고 개별적인 계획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이거를 먼저 검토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음.
개인 명의로 매수를 하면 임대료 등은 사실 자유롭게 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임대료나 이런 것들을 좀 자유롭게 써야 된다라고 하실 경우에, 또 많은 임대료가 들어오는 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그냥 개인 매수하는 게 또 유리할 수도 있으니까 꼭 세무사랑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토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법인 매수에 대해서 잠시 잠깐 설명을 하다 보면 아우 나는 법인이 없는데 어떻게 법인 매수를 하나요? 라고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네.
앞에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신설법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개인보다도 신설법인이 대출이 잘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무제표가 안 좋은 법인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적자 법인이라던가 뭐 자본 장식이 이루어진 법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 법인으로 대출받는 것보다는 신설법인으로 대출받는 게 훨씬 유리하게 작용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네. 아, 네.
그래서 법인 부동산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거를 좀 잘 활용을 해서 개인으로 매수할지 법인으로 매수할지 좀 계획을 세무사님하고 세부적으로 세우시고요.
네.
그리고 세부 계획 세우실 때 이게 취득할 때만 고민하지 마시고 법인 매수의 장점이 아까 양도소득세 부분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양도시에도 과연 이게 나한테 개인이 유리할지 법인이 유리할지를 미리 좀 정하셔서 항상 모든 부동산을 매수를 하실 때 파는 거를 전제로 매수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저희가 빌딩 투자 컨설팅을 하다 보면 그 좋은 물건 고르는 데에만 급급하시고 거기에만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데 실제로 모든 수익이 나려면 절세가 가장 기본이에요. 이 절세의 기본은 보유하는 기간 어떻게 하면 적정한 임대료를 받아서 비용을 줄이면서 최대의 이익을 낼까, 이게 보유기간의 지상 과제라고 한다면 exit 전략 짜실 때 양도세 부분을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할 수 있을까를 보유기간 내내 그리고 특히 취득할 때부터 이거를 짜놓지 않으시면 나중에는 바꿀 수가 없잖아요. 물론 개인을 법인으로 전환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거 역시 일정 부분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 부분은 정말 유념해서 계약서 쓰기 전에 필히 이 부분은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어요. 이 부분은 세무사님하고 필히 의논을 좀 하시고요.
네.
얼마가 들어가는지 알아야 내가 예산을 짜고 과연 내가 저기에 투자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이 되는데 은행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네.
저희가 빌딩 투자할 때 파트너 세 분은, 투자자분은 필히, 세 분은 같이 가세요. 3종 세트입니다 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빌딩 전문 컨설턴트, 그리고 건축사님, 내 편이 되어주시는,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는 유능한 건축사님, 그리고 대출을 잘할 수 있는 지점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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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축사님.
지점장님들도 이렇게 역량이 다 다르고 때로는 연도마다 은행별로 대출 조건들이 다양하게 풀리기도 하고 묶이기도 하고, 그러고 시기적으로도 상반기엔 풀렸다가 하반기엔 묶이기도 하고 막 이래요.
네.
그래서 대출이라는 그 부분이 때문에라도 은행 지점장님들하고는 좀 친숙하게 해야 되니까 3종 세트는 <laughs> 내 파트너라고 생각을 하시고, 모시고 가시고, 그중에 이제 대출 가능 금액을 그분들하고 검토를 해야 되겠죠.
네. 네. 꼭 기억해야 되겠네요. 네. 네.
근데 상가주택을 받으면 그대로 대출을 뽑지 마시고요. 지점장님들한테 말씀을 하세요. 용도 변경해서 잔금을 치를 겁니다 라고 하시고, 잔금 지급 조건은 용도 변경해서 대출이 이루어지게끔 먼저 사전에 은행하고 얘기를 좀 하셔야 돼요.
네.
주거래 은행하고만 상담하지 마시고 대형 점포 그리고 대형 지점장님들하고 상담하시거나, 그리고 빌딩을 소개한 전문 컨설턴트들은 그 대출을 잘 일으키는 지점들과 은행을 다 같이 움직여요.
음,
그러니까 지점장님들도 상담하시지만 빌딩 투자 권유하셨던 컨설턴트들한테도 대출을 같이 의뢰를 하시면 조금 더 효과를 보시지 않을까.
네.
그래서 자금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도움을 좀 받으세요.
네.
같이 알아봐 달라고 하시고요.
네.
계속 비용 얘기가 나오는데 대출로 일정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풀렸잖아요. 자, 그럼 이제 또 비용 들어가는 게 뭐 매수 비용만 들어가는 거 아니고 지금 용도 변경도 하기로 했으니까 그거에 따른 비용들도 미리 계산을 좀 하셔야 돼요.
네. 네.
용도 변경을 위해서는 건축사 비용으로 보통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 용도 변경 비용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주택을 상가로 근린생활시설로 바꿔야 되니까 철거가 기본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음,
그럼 철거비가 또 산정이 돼야 되는데 예전하고 달리 철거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네.
이게 환경을 생각하고 하다 보니까 폐기물 처리 비용들이 인건비를 상회하는 폐기물 처리 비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철거 비용도 좀 미리 산정이 돼야 되고요. 근데 철거 비용은 규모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지니까 연면적 미리 계산하셔서 철거 비용 미리 견적 뽑아보셔야 되고요. 이런 비용은 매수 시에 비용으로 먼저 산정이 좀 돼야 돼요.
음,
그런데 이 비용도 역시 대출 상담하실 때 미리 말씀을 하세요. 미리 말씀을 해서 이 비용도 대출 같이 뽑으시고요.
음,
그리고 용도 변경은 누가 필요해서 하는 거예요?
음. 네.
사실 매수자가, 그쵸?
매수자죠? 네, 네.
매수자가 필요해서 하는 거니까 사실 이 비용의 부담은 수입자 부담 원칙에 의해서 매수자가 부담하는 걸로 하는 게 요즘 관례입니다. 그래서 소유권이 변경되기 전에 용도 변경이 되잖아요.
네.
그리고 비용은 매수자 부담으로 하더라도 용도 변경하기 하는 그 업무 자체는 신청서가 들어가야 되는데 구청에 그 신청서에는 아직은 소유권 변동이 안 됐으니까 매도자의 사인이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매도자 인적사항이 들어가야 되니까 미리 사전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계약서 작성하기 전이라던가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간단하게 양해를 구하고 시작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 네. 네.
명도 주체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사실 명도라는 게 어렵게 얘기하면 명도고요.
네.
임차인하고 협의만 또 잘 되고 또 주인분이 사는 상가주택도 있어요. 밑에는 상가, 위에는 4, 5층, 5층은 주인이 쓰신다던가 이런 경우들 많으니까 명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만약에 주인분이 사신다라고 하면 그냥 주인이 나가시면 되는데 임차인이 계시는 경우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의 적용을 받잖아요.
네. 네. 네.
이 부분이 굉장히 강한 상위법이기 때문에 함부로 하실 수가 없어서 기간도 당연히 좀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당연하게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네. 음.
그래서 명도가 비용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비용을 얼마만큼 들어갈지에 대한 가늠은 정말 case by case로 건물마다 다 달라서 매도자하고 이 부분을 먼저 상의를 좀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중재는 컨설턴트가 정말 잘 해주셔야 되는데, 가급적이면 매도자가 임차인을 내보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비용을 누가 부담할 건가에 대한 이슈가 남아있는데, 이거 역시 매도자가 부담해서 내가 조금 더 잘 팔기 위한다라고 하면 매도자가 부담해서 나가시는 거고요.
네.
아니면 요새 좀 핵심 지역 같은 경우는 매도자 협조가 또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매수자가 명도를 해야 되는데 그 비용 부담을 매수자가 하시게 되겠죠.
어. 네. 네.
그래서 풀어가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네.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 뭐 대출을 좀 더 받을 수 있다. 뭐 신설법인 같은 경우에는 더 받을 수도 있다.
네. 네.
뭐 그런 부분들이 되게 꿀팁 같아요.
<laughs> 아무도 안 알려주죠.
<laughs> 네. 네, 되게 검토할 사항이 많네요.
네, 검토할 것들이 꽤 많은데 이거는 일반적인 사항이에요. 상가주택을 용도 변경해서 매매할 시에 체크 일반 사항이고요. 매수 프로세스에 추가된 것은 그냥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체크 여부하고 임차인 명도 부분 정도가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열해놓고 보니까 좀 많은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가장 키포인트인 비용 부분이랑 대출 부분은 은행에서 그리고 건축사님이 다 체크를 해주시고 비용을 다 뽑으시는 거고, 명도 비용은 매수자가 이 부분은 요청을 함에 따라서 컨설턴트가 조율을 하고 나서 매수가 결정되는 거니까 컨설턴트가 잘 조율하시면 되는 거라서 매수자께서는 아, 이런 프로세스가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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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상가주택 계약을 위한 이 프로세스는 지금 이제 살펴본 것 같은데요.
네.
뭐 예를 들어서 건축법상 여기가 뭐 관련 법규에 의해서 변경이 가능한지 그런 것들도 좀 검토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게 용도 변경이라는 부분은 전반적인 것들은 이제 개인이 좀 짚어볼 수 있는데 세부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좀 복잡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필히 또 검토를 해서 용도 변경 어려워도 해야 된다라는 게 저번 말씀드린 것처럼 올 근생 빌딩으로 되어 있는 거는 시세가 여기에 다 부과돼서 나옵니다. 그러면 내가 다 주고 살 것인지 아니면 이거를 내가 좀 변경을 해가지고 리모델링을 할 것인지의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 그러려면 용도 변경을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 살펴볼 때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를 보려면 몇 가지, 한 네다섯 가지 짚어볼 것들이 좀 있어요.
네. 네. 네.
용도 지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네, 국토의 이용 및 계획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용도 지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주차 대수가 과연 이게 용도 변경해서 주차 대수가 나올지 안 나올지, 그리고 간과하기 쉬운 게 오수정화 시설의 정화조 용량이에요.
아, 네. 네. 음.
정화조 용량에 따라서 추가로 정화조를 더 설비 투자를 해야 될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범위 내에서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최근에 계속 강화되는 게 건축물 하중입니다. 그래서 지진에 의한 설계들이, 내진 설계들이 최근에 들어가고 있는데 만약에 용도 변경을 하게 된다면 건축물 하중까지도 체크를 하라고 구청에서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러한 네다섯 가지 몇 가지를 체크를 해야 될 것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매수 대상 물건들을 좀 추천을 받았을 때, 아니면 내가 매물 검색을 막 하다가 나 이거 사고 싶은데 상가주택이다.
네. 네.
요랬을 때 꼭 체크해야 될 포인트들을 많이 짚어봤었잖아요, 지금까지.
네. 네.
근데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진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건축사한테 세밀하게 요청하기 전에 이제 매수자가 먼저 체크해 볼 것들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을 구체적으로 해드릴게요.
네. 오늘은 매경부동산사업단 빌딩 분야 자문위원이신 김윤희 대표님과 함께 상가주택 매매 시의 프로세스 전반에 대해서 짚어봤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용도 변경을 위해서 체크해야 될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